민주당 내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저는 그 저희 당이 이번 사칠 재보궐선거에서 참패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당내의 문제 비리 구설 의원에 대해서 과도한 온정주의와 제 식구 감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저는 이런 문제들에서 어 이미 저희 당을 탈당한 분입니다만 더 이상 국회가 동료 국회의원이란 이유만으로 문제와 비리와 구설에 있는 의원을 감싸는 국회 행태, 방탄 국회는 더 이상 끝내야 된다.
음. 예. 음. 음. 예.
확실하게 입장 표명에 처리하겠습니다. 우리의 허물을 제대로 살피지 못했습니다. 엄격하지 못했습니다. 이런 모습에 국민이 실망하고 우리 당을 떠나버렸습니다. 저 강병원, 우리 안의 특권 남용, 부정부패, 갑질 끝까지 찾아 고치겠습니다. 당내 문제를 엄격한 잣대로 처리해 우리 당을 떠난 국민의 마음을 되찾겠습니다.